자, 어서 오시고요. 방장 술 먹다가 왔다. 아, 정신없다. 일단은 뭐 분석 다 했고, 자, 이건 어차피 우리가, 명절이기 때문에 그냥 프렌으로 짠 거고, 근데 오늘은 그냥 올 많이 나왔네. 도공 5번 이거 들어왔죠, 이거? 들어왔을 거야, 아마. 그리고, 오늘 우리 주력은 이거였잖아. DB 마헨의 국민승 들어왔지. 그래서 23콩 배팅 금액, 23콩에, 당첨, 저 뭐야, 당첨 금액 23콩, 그리고 배팅 금액 13콩 빼면은, 10콩, 이거 들어가시고, 예. 자, 아까 아침에 뒤진 거 깠어. 예. <clears throat> 플러스로 해야지, 그래도 플러스로. 자, 오늘 마지막 표 공개예요. 예. 11일, <clears throat> 10일 연말 이벤트 마지막 표 공개. 자, <clears throat> 일단은 느바. 느바는 어떻게 할 거냐면, 주 마이애미, 5.5 프레, 5.5 프레, 5.5 프레, 그리고 오쿨 승, 오쿨 승, 물론 오쿨 오버도 좋아 보이는데, 오쿨 승으로 해, 2.7배, 2.7배, 오고. <clears throat> 그리고 해축은, 잠깐만, 오늘, 잠깐만, 자, 꼬마, 아니, 꼬마라 알지? 꼬마. 아씨, 세비를 할게요, 세비야. 세비야 2.5 오버 플러스, 그리고, 아틀란타는 안 갑니다. 그리고, 저 뭐야, 맨유, 자, 이 경기는 에스턴 빌라승, 에스턴 빌라승. 아니지, 아니지, 아니, 잘못했다. 에스턴, 아, 맨유, 맨유 2.5 5번, 플러스. 아, 근데 이게 똥배인데, 아, 빌라 프렌, 아, 아니, 빌라 프렌이란다. 맨유 프렌 못 가겠어. 아니다, 그냥 에스턴 빌라로 가자. 에스턴 빌라승. 원래는 처음에 방장 분석했을 때는 빌라 승이었었는데, 아, 이게 왠지 1대1 무날 것 같아, 씨발. 그래서 오버를 못 가겠어. 자, 그리고, 좀 해축은 좀 배당 좀 튕굴게요. <clears throat> 해축은 좀 배당 좀 튕굴 거고. 아, 이 슈투트, 아, 씨, 슈투트도 좋아 보이는데. 잠깐만. <clears throat> 슈투트 오빠. 이 마인츠가 요즘 지금 올 시즌 개판이에요, 마인츠가. 근데 씨발, 2.5번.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 아, 렉 좀 씨발. 슈투트. 그리고 오늘은 저 농월 있잖아, 농월. 농월 좀 가보자고. 잠깐만, 잠깐만. 에스턴 빌라스. <clears throat> 아스날을 안 갈 거야, 아스날은. 아스날 안 갈 거고. 마인츠 오버. 그리고, 꼬마, 세비야. 이렇게 하면은 5.4배. 이렇게 세 폴도 5.4배. 이거는 30. 그리고, 농월, 자, 일본 역배승, 플러스, 물론 캐나다가 있지. 캐나다가 미국에서 뛰는 선수들이 한 3명인가 있어. 있는데, 아, 나는 오늘은 일본이 이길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한번, 이거 씨, 왜 그러지? 왜 이렇게 렉이 생기지? 기다려보소. 에? 기다려봐. 씨부레. 짱나게 하지 마. 그 일본 경기 11시에 했거든? 11시에 했는데, 프렘 말고 3.5 의미 없고, 3.5 씨부레 뭐 달라고 하노? 3.5는 이제 역배면 역배지, 씨부레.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요. 물론, 2점 차로 뭐, 일본이 질 수도 있어. 근데 3.5 프라임 씨발 족까지 마세요. 안 가. 그리고, <clears throat> 예, 벨기에는 안 갈 거고, 호펜하임 컬러, 스페인 헝가리. 자, 일본 역배승, 농월, 여자 농월, 일본 역배승, 그리고, 스페인 승, 예, 그러면 2.8배, 50.
자, 이렇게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하자고. 마무리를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거 세븐나이츠 이거 뭐냐? 어, 방장이 하는 게임? <laughs> 방장이 하는 게임인데, 캐릭터가 뭐야? 캐릭터가 그냥 이뻐가지고 키우고 있어. 이뻐가지고. 자, 아무튼간에, 이렇게 분석을, 아니, 이렇게 이제 가자고. 그리고 오늘 이제 오늘까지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패키지 형님들 있지. 패키지 형님들은 내일부터 표 나갑니다. 이제 좀 참고들 하시고. 자, 아무튼간에 오늘 국내 경기 주력 잘 먹었고, 이따가 해축이랑 여자 월드컵 그리고 해축까지 느바하고 한번 올킬 한번 또 한번 해보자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따라와 시브레. 따라오라고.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예?